And that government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의 게티즈버그 연설 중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라는 문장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 앞문장, Under God, 하나님의 은총 아래 새로운 자유를 낳는 나라라는 문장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Of the Christ, by the Christ, for the Christ. 그리스도를 위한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라를 생각하는 유월, 예기치 못한 코로나십구 사태로 사회 전반에 나타난 문제를 극복하는 일은 쉽지 않겠지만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하며 나라와 민족의 회복을 위해 마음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링컨이 강조했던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이 대목과 같이 말입니다.
That this nation, under God,